예비중일 더블 계열 윈터스쿨 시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월수금 일 부 시간표를 보시면 일월 이일에서 일월 구일까지는 다섯 시 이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정규 수업이 있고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피티가 있습니다. 개강일인 일월 이일 금요일은 피티가 없기 때문에 수업 후 귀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일월 십이일에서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겨울방학 시간표가 시작되면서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정규 수업이 있고 점심 식사 후에 한 시 삼십 분에서 네 시 오십 분까지 피티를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삼월 이일 이후에는 다섯 시 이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정규 수업 후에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피티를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주간 테스트가 있습니다. 월수금 이 부 시간표를 보시면 일월 이일에서 일월 구일까지는 여섯 시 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피티가 있고 일곱 시 사십오 분에서 열 시까지 정규 수업이 있습니다. 개강일인 일월 이일 금요일은 피티가 없기 때문에 정규 수업에 맞춰 등원하면 되겠습니다. 일월 십이일에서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겨울방학 시간표가 시작되기 때문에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이십 분까지 피티를 하고 점심 식사 후에 한 시 삼십 분에서 네 시 오십 분까지 정규 수업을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삼월 이일 이후에는 여섯 시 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오 분까지 피티가 있고 일곱 시 사십오 분에서 열 시까지 정규 수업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주간 테스트가 있습니다. 화목반 시간표를 보시면 일월 이일에서 일월 구일까지는 여섯 시 십 분에서 열 시까지 정규 수업이 있고 화목반 학생들의 경우에는 일월 육일 화요일이 개강일이 됩니다. 일월 십일에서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겨울방학 시간표가 시작되면서 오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이십 분까지 정규 수업이 있고 점심 식사 후에 한 시 삼십 분에서 네 시 오십 분까지 피티가 있습니다. 삼월 이일 이후에는 여섯 시 십 분에서 열 시까지 화요일과 목요일에 정규 수업이 있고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는 두 시간 동안 주간 테스트를 본 후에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 피티를 하고 귀가를 하게 됩니다.
중일 더블유피반 학습계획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상은 공통수학 일에서 인수분해까지 학습한 학생이고 입학 테스트는 중삼 상, 중삼 하, 공통수학 일까지 총 세 과목을 시험 봐야 됩니다. 일월에서 이월에는 중삼 하 실력교재로 수업한 후에 심화교재로 다시 한번 반복을 하고 공수 일은 기본교재로 다항식의 연산에서 인수분해까지 학습하게 됩니다. 삼월에서 칠월 둘째 주까지는 공수 일은 기본교재로 복소수에서 행렬까지, 공수 이는 기본교재로 도형의 방정식에서 부등식의 증명까지 학습하게 됩니다.